안녕하세요, 어쭈입니다. 미국장이 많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좀 갭상승을 좀 한 상태에서 어, 어느 정도 정강 후약이 될 수도 있, 겠지만 네, 어쨌든 이 추세 육십 선 돌파는 한번 살짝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은 코스닥이 좀 더 힘이 좋고 코스피는 그냥 좀 따라오는 그냥 그런 느낌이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수평적인 박스권으로 본다고 해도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뭐 요렇게 지금 분위기가 그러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런 구간은 매매하기가 좋아요. 차라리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구간은 여기서 이제 올라올 수도 있을 만한 구간인데 빠지고 잠깐 반등 주다가 또 빠지고 또 빠지고 계속 빠지고 이런 구간이 사실 힘들죠. 지지가 될 만했던 구간이 일단 이탈이 되고 다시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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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져버리니까 일단 이런 구간은 어디서 바닥이 이렇게 잡힐지를 모르니까 그런 구간이 되게 어렵습니다. 뭐 마냥 버티고 있기도 그렇고. 자, 어쨌든 당분간은 상승 흐름을 타고 있으니까 좋아 보이네요. 음, <clears throat> 일단 대한금속 같은 경우 이제 오이사공 이게 이제 목표가였는데, 어, 이 양봉이 있었던 날은 그 마저 목표가를 못 갔었고요. 그래서 이제 시간에서도 올랐었길래 다음날 이제 시가에 정리를 할 생각이었는데, 음, 역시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갭상승이 이제 십일 점 육육 퍼센트 떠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유하고 있던 종목이 갭 떠서 시작하면, 음, 웬만하면 일단 절반부터 시가 매도를 하고요. 더 올라가면 분할 매도 해가면서 먹던지, 아니면 아 요거만 하고 그냥 빠지겠구나 싶으면 나머지도 그냥 전량 매도를 하던지 그런 게 낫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보는 게 낫고요. 일단 대한금속은, 음, 잘 먹었고, 음, 뭐 에스넷, 어, 지금 또 상조상 패턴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이런 식으로 또 빠져버리면, 어, 어쨌든 이백사십 선 부근에서는 한번 다시 매수를 노려볼 만은 한 것 같아요. 음? 아니, 지금 화면을 좀 넓게 쓰다 보니까 이게 또 선익 시스템은 역시 이백사십 선 돌파해주는 모습이고, 제이엘케이는 이 구간 내려오길 기다려서 매매를 해볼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뷰노는 아직은 하향세가 강한데 이런 거 선 좀 그어서 일단, 아이고, 일단 여기 바닥 유지되던 이런 구간 선 그어 놓고, 그 다음에 어, 뭐 낙폭이 이렇게 가대됐던 이런 구간 이렇게 그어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니면 고점을 뭐 여기, 여기로 좀 올려놔도 되고. 음, 한네트 케이씨티는 뭐 별 변화가 없었던 것 같고, 원익 피앤이는 어, 이 고점을 좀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갈지, 아니면 그냥 박스권만 저항 맞고 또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아직 완전한 돌파가 안 나와서. 근데 어쨌든 이것도 십자도지 형태기는 하죠. 몸통이 조금 두툼하긴 하지만, 어, 이런 형태가 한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살짝만 뚫었다가 다시 한번 빠져줄 수 있, 있고, 일단 거래량이 좀 터져야, 그래야 이걸 뚫, 뚫어요. 아유, 괜히 화면 길게 해가지고. 원래 여기 수급 보여드리려고 화면을 평소는, 평소에는 요거만, 이 차트만 보여드렸었는데 약간 넓히기는 했거든요. <laughs> 뭐 엠피도 이제 추세 전환이 되려고 하려고 하고 있고, 자이언트 스텝도 여기서 추세 전환이 일어나려면 일단 육십 선까지는 예상대로 잘 왔는데, 어, 여기서 조금 더 돌파가 한번 좀 나와줬다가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사모펀드 수급이 계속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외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 확실히 여기 이제 이 구간에서 빠져서 있었던 이런 구간, 음, 이 박스권으로 있었던 구간을 일단은 돌파를 해줬고, 여기 고점도 살짝 넘어가 줬고요. 종가마저도, 어, 이 선 위에서 일단 마무리를 해준 거라서, 어, 당분간은 여기서 좀 이제 움직이다가, 어, 저점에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으로 해서 이백사십 번 돌파해주고요. 어, 이런 고점까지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잔잔하게 그냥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거는. 음. 그 오토앤. 오토앤은 제가 이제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좀 이렇게 내려오면은 잡아야 되겠다. 아니면 돌파를 할 수도 있겠다. 그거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 바닥만 안 깨지면 된다 해서 이제 간 거였는데요. 정해방에서도 스윙주로 해서 매매해서 잘 먹었고, 어, 일단 시가부터가 목표가 도달을 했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뭔가 이제 재료까지 받쳐주면서 현대차 중고차 시장 진출, 어, 재료도 받쳐주면서 이슈가 있게 올라온 거라서 이거는, 어, 전량 매도를 하지 않고요. 어, 조금 더 보면서 더 크게 먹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정해방 후잉주 삼월에 종료된 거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어, 왜 이렇게 안 돼? 어?
안 내려오냐? 어, 걸렸, 걸렸네, 여기. 어, 좀 움직인다. <clears throat> 아, 여기 삼월, 삼월에 종료된 거. 뭐, 나름대로 성적이 좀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확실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수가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좀 그래도 오르락내리락 안정권이 되다 보니까, 어, 스윙주도 지금 매매하기가 좀 편리해진 것 같아요. 좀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어, 오토엔도 요렇게 먹었었고요. 음. 원래는 이제 만 칠천 얼마에서 조금 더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또 단타로 또 먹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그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어, 에브리봇이, 어? 에브리봇 어디 갔대요? 안 보이지? 에브리봇도 잘 먹었는데. <laughs> 자, 어쨌든 뭐, 음. 자, 그, 이제 현대차 중고차 시장 진출 관련해서, 어, 현대글로비스라는 종목도 있어요. 어, 이 종목은, 어, 중개 플랫폼 오토벨이라는 게 있어서 같이 이제 좀 움직이는데요. 어, 시총이 아무래도 좀 높아요. 육조 칠천억, 육조 칠천오백억. 근데 이제 오토엔은 시총이 낮죠. 그래서 오토엔이 좀 더 잘 가는 그런 모양새고요. 자, 어쨌든 오토엔 같은 경우는 여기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 물량 쌓아서 먹으면서 이제 윗꼬리 한번 달을 달고 내려오는 날이, 어, 당분간 단기 조정이 될 거예요. 그때 조정 끝나면 다시 한번 들어가서, 어, 이 신고가 돌파까지 한번 노려보는 스윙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엠로 역시도 이제 현대캐피탈 중고차 딜러숍 사업을 해서, 어, 현대차 중고차 관련 재료로 가던 테마로 엮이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좀 다른 종목보단 좀 약하니까 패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는 정도로만. 예, 롯데렌탈 역시 지금은 되게 오랫동안 횡보하던 구간에서 빠져서 여기서 쌍바닥, 쌍바닥 만들어주고요. 쌍바닥 사이 고점 반드시 넘어간다 넘어갔고요. 넘어가고 나니까 이때 횡보하던 구간 박스권 그대로 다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 우상향 추세 따라서 지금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어요. 돌파. 돌파 시도. 그러면 이거를 넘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 여-, 여기 구간, 이런 구간, 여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이제 여기로 올라가는 겁니다.
음, 이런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아, 얘도 시총이 좀 높아요. 일조 오천. 시총이 좀 높으니까 그런 거는 감안하시고, 일단 뭐 현대글로비스랑 엠로는 빼고요. 어, 오, 현대차 중고차는 오토앤, 롯데렌탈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인즈랩은 어, 어, 이것도 이제 정해방 스윙주로 해서 먹었던 거고, 어, 유튜브에서도 얘기 드렸던 종목이에요. 같은 날 같이 이제 움직임 보고 괜찮아서 이것도 매매를 했던 거고요. 어, 이거는 또, 어, 소셜스탁에서도 매매를 했던 종목이네요. 음, 예전에 여기서 우리가 자주 해먹었던 국밥주죠. 국밥주. 우리의 국밥주. <laughs> 자, 이것도 여기 하락하다가 여기 횡보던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기 횡보하던 이런 구간까지 가겠죠. 그리고 아까 롯데렌탈처럼, 어, 요렇게 또 거래량 터지면서 좀 더 올라가게 되면, 어, 얘도 이런 구간까지 좀 더 슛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지금 단기 급등 중이니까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가가 오일선 부근 내려왔을 때가 가장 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에브리봇도 지금 그 정, 정부 일정이 음, 어디 갔지? 어, 화요일에도 로봇 관련 일정이 있고요. 근데 뭐 정부에서 로봇 떠드는 것보다는 삼성에서 떠드는 게 지금 파급력이 더 커서 잘 가고 있는데, 어, 에브리봇도 결국에는 로보로보처럼 이 고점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상당히 좋게 보고 있었고, 에브리봇 이 부근서부터 정해방에서는 거의 이십 일이니까 한 달 걸려서 일단 목표가 도달은 했던 종목입니다. 졸업, 음, 목표가 도달한 스윙주는 제가 졸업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laughs> 어쨌든 에브리봇은 지금 위치는 조금 높기는 하지만, 어, 조정 조금 주고 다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조금 더 긴 흐름으로 본다면 결국에는 신고가를 또 쓸어 넘어, 넘어가러 갈 거로 보고 있고요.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과학도 윤석열 당선인 수혜주로 꼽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여기 횡보하던 구간이 이제 돌파가 나와서 이렇게 가는 중이고요. 지금은 여기 역시 이백사십 선 돌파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최근에는 나름대로 얘도 급등하고 있는 중이에요. 오일선 타고.
지금 위치가 조금 낮, 높다 생각이 들면 바로 가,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조금 빠져가지고 오일선 정도다. 그러면 그 정도 부근에 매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링크 제니시스가 음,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제 이틀 연속 좀 잘 움직였는데, 음, 월요일에 또 에이아이 관련해서, 음, 엔비디아 주관 에이아이 컨퍼런스 지티씨 개최가 있네요, 이슈가. 자, 어쨌든 뭐 계속, 어, 빅데이터, 에이아이 관련, 뭐 또 로봇 이런 종목들이 현재는 추세를, 그 지수 전체의 추세를 상승 요인으로 이끌고 있는 상승 테마들이다 보니까, 어, 링크제니시스도 거래량 수급 잘 터지고는 있는데, 어, 여기 수급이 조금 빈약하죠. 메인 있고 금투 이천, 이천 주 이거는 별 의미 없고요. 사실 이 개인하고 이 기타 법인 뭐 들어오는 게 약간 세력 냄새가 조금 나네요, 슬슬. 그 다음에 자, 율호. 율호가 예전에 되게, 어, 매매하기 되게 좋았던 종목이었는데 이때도 한참 잘 갔고요. 뭐 잠깐 잠깐 단타 칠 때는 수급력이 들어오는 게 좀 좋았었어요. 그런 기억이 좀 나요. 어, 지금은 율호가, 어, 데이터 저장장치, 스토리지 납품 이걸로 가고 있는데요. 역시 이제 그 빅데이터 관련해서 따라가는 뭐 데이터 솔루션이나 줌인터넷, 어, 그런 거처럼 해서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데이터 솔루션 올리고 줌인터넷 올리고, 어, 플래티어도 올리고. 데이터 솔루션도 지금 위치가 높다고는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이런 고점들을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깔짝깔짝 하다가 확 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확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흔드는 구간이죠. 지금 여기는 흔드는 구간. 어쨌든 이런 거를 먹으려면 그래도 일단은 오일선, 오일선 부근에서 급등주는 오일선, 더 급등하는 애는 삼일선 타고 가는 건데, 그거는 솔직히 삼일선 그 이평선 수정해가지고 삼일선 보고 매매할 거면 좀 답이 안 나와요. 너무 힘들어요. 음. 자, 줌인터넷도 지금 현재는 고가놀이 중이고, 뭐 더 가면 가는 건데 보수적인 관점에서는 그래도 조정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자, 플래티어도 이제 후속주로 가는 거니까 음, 비, 비트나인이 빠졌네. 일단 데이터 관련해서, 어, 율호도 지금 아니, 후속 중이니까 조금 밑에다 놓자. 그러면 데이타솔루션, 줌인터넷, 플래티어, 플랫, 아, 비트나인. 음. 음. 일단 요거 다섯 개 종목은 관심 갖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위지윅 스튜디오가 차트가 좋네요. 뭐 점점 이것저것 이제 가다 보면 아무래도, 어, 이런 엔터 관련 종목들도 잘 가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이 슬슬 되고는 있는데요. 딱히 거래량이 늘지는 않았어요. 그게 약간 좀 의-, 의아하긴 한데, 보면은, 어, 여기 올라갈 때부터 이 그래프로 보자면 외인기관 수급이 거의 동일하거든요. 여기 정도부터 올라갈 때서부터. 그러면 이 구간에서, 예, 이 구간에서 얘네 수급이 거의 일정하다. 그러면 일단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던 때를 보면, 어, 초반에 많으니까 얘네는 평단이 낮을 거고, 그 다음에 이때 조금 많은데 그 후로 빠졌으니까 이때 어느 정도 털었을 거고, 자, 그러면 평단이 이 정도 중간 정도로 잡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그러면 이제 여기에 물려놓고 이렇게 뺐던 여기, 여기 있는 물량이 여기서 부딪힐 때는, 어, 좀 저항이 심하겠죠. 윗꼬리가 생기거나 거래량이 좀 더 많이 필요하거나 할 것 같네요. 일단 위지윅 스튜디오는, 음, 여기서 이제 쭉 상승을 한다면, 어, 이런 볼린저 밴드 상단 이런 데로 목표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파동으로 본다고 해도 위에 올랐다가 빠져서 지금 이 정도 올라온 거니까 흐름상으로 보면은 얘는 조금 더 이렇게 가줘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어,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서 찔끔 올라왔다가 이렇게 빠지면, 어, 너무 이 조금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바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 자연스러운 흐름. 그게 추세니까요. 이렇게 지금 음. 이, 이 파동이 나올 때 여기서부터 시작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니까 이렇게 추세를 긋는다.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하겠다. 자, 어쨌든 자, 여기 이렇게 추세를 긋는다면, 예, 조금 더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 이거 볼 거고, 어, 위지윅 스튜디오 자회사 래몽래인은, 어, 조금 차트가 그냥 그래서 패스. 그리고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역시도 지금 여기서는 약간 좀 버벅버벅은 하고 있는데요. 이십 선 부근 눌림목에서 또 요렇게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라서 이건 대신 좀 느립니다. 느리지만 이렇게 좀 이런 데까지 해서 드실 분은 하셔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아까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아까 오토앤, 오토앤 보시면 이제 상장되고 나서 빠져있다가 잠깐 올랐다 또 이렇게 빠져있다가요. 이제 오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일단 재료와 함께 이렇게 올라온 건데, 음, 아셈스 한번 보시면, 자, 아셈스는 어, 처음에는 좀 올랐다가 얘는 바로 빠지기 시작했다가 좀 올라줘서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빠져있다가 현재는 지금 요, 이 박스 구간을 살짝 돌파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다시 올라오게 되면 이 고점을 넘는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 일단 얘는 재료가 이런 거거든요. 플라스틱 제조업체로 필름형 접착제 사업. 과연 시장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특별한 이슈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차트만 보고 하는 것도 물론 되는데, 오토엔처럼. 근데 재료까지 생각한다면 약간 좀, 어, 좀 떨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에 올리겠다면 어떻게든 무슨 호재성 띄워놓고 올리겠지만, 어쨌든 흐름은 지금은 좋, 좋습니다. 그래서 이어간다면 일단 여기 저항이었던 구간 만 삼천팔백 원 그 정도까지는 보셔도 되겠지만, 일단 재료가 좀 아직은 뭐 공개된 재료가 없으니까 약간 의심 적어요. 어느 정도 재료도 좀 같이 터져야 좋을 텐데. 자, 그리고 용산으로 집무실 변경하는 그 이슈 때문에, 어, 용산 관련 종목 중에서요. 어, 일단 서부 티앤디가 그 용산 쪽에 땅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제 이슈로 인해서 일단은 박스권 돌파를 지금 살짝 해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과연 이제 이 월요일에 이제 그 지금 이전하는 게 확정을 했다고 하죠. 어, 하여튼 월요일에 또 반응을 한번 주는지 보겠어요. 일단은 만 원 아래에 구천 원 후반대 종목이다 보니까 상승을 하면 일단 이 만 오백 원까지 가기가 거래량이 확 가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는 만 원 돌파하고 나서 한 호가 더 가는 만 오십 원 요 정도까지 보고, 어, 만 오십 원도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어딘가에 있을 브이아이 가격 확인하시고, 브이아이 가격이 만약에 만 삼백오십 원이다. 그러면 만 삼백 원까지 목표가로 한다든지, 아니면 물량이 많다 그러면 만 이백오십 원 한 호가 더 내린다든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자연과 환경은 그 이전에도 이제 공약 관련해서 좀 잘 갔던 건데요. 얘는 지금 고점 고점 추세를 살짝 여기서부터 바닥에서 거래량 이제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위치가 어, 그다지 높은 건 아닙니다. 큰 그림에서 보자면. 그리고 어차피 이백사십 원을 뚫고 올라가서 이 위에서 안착해서 또 이렇게 가야 될 종목이다 보니까, 어, 자연과 환경, 음, 현재는 지금 종가 관리하면서 약간 숨죽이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 그리고, 어, 다른 종목은 조금 차트가 별로라서, 어, 서부 티앤디랑 자연환경 요거 두 개만 일단 관심 갖고 볼게요. 어, 그리고 유승민 관련 종목으로요. 경기도지사 출마 관련해서, 음, 삼일기업공사, 대신정보통신 요런 게 이제 유승민 관련주로 움직이는데, 어, 둘 다 일단 이백사십 선 밑에서 있다가 이제 돌파를 할, 하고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그림이고, 어, 아직은 <clears throat> 종가가 이백사십 선 밑에 있으니까 한번 올라올 때 좀 다소 슛이 나올 거예요. 아마 뭐 출마하겠다, 아니면 무슨 후보 등록했다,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좀 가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는데, 어, 뉴스 터지기 전에 그 안에 좀 저렴한 가격에 뭐 담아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김동연이 출마 유력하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이 종목이 뭐 김동연 관련 종목인가 봅니다. <laughs> 그렇다고 하면 그런, 그런 거죠 뭐. 자, 여기서는 살짝 살짝 올랐다가 빠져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지금 이때 매물대가 상당히 좀 세네요. 이때, 이때 매물대가. 그래서 여기를 조금만이라도 올라가려고 하면 계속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종목도 지금 이 박스권을 지금 만들고 있어서, 어, 저, 최소한 여기 아니면 이제 더 돌, 돌파 이렇게 갈 수 있을 겁니다. 우선은, 음, 박스권까지 그냥 짧게 보셔도 되고요. 어, 돌파까지 조금 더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그, 예, 이 어느 정도 이슈나 모멘텀이 좀 지속이 될 거니까, 어, 이 정도 위치면 나중에 뭐 한 삼천이백오십 원 정도 갔을 때 충분히 싼 가격이죠. 그렇게 보시면. 음. 그러니까 테마도 이것저것 골고루 조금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로또의 관광개발은, 어, 용산 아까 그거 관련이었는데, 어, 빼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만 많아봐야 뭐. 어, 은근히 근데 종목도 은근히 오늘 또 많네요. 어, 그래도 같은 테마에 속한 몇 가지 그런 것도 있으니까, 어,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고, 어, 로봇 관련 종목도, 어, 일단 에스피지가 이 고점을 한번 넘었기 때문에 한번 좀 조정 살짝 주면은 다음에 요런 것대가 요런 데까지 바로 노려도 좋을 것 같아요. 에스피지도 로, 로봇 그 정밀 감속기 국내 개발한 업체다 보니까 이것도 요즘에 이제 지금 다시 수급이, 어, 수급이 지금 늘어나고 있죠. 사모펀드 수급도 들어오고 외인기관 쓸어 담고 있으니까 뭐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어쨌든 좋아요. 요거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에스피지까지. 음. 에브리봇은 정예방에서 아마 또 해먹을지도 모르니까 이건 <laughs> 또 해먹을지도 몰라요. 자, 어쨌든 아, 에스피지도 여기 위에다 올려야겠다. 그러면 예, 종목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서, 어, 일, 이월 달 힘들었던 것들 많이들 만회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영상 이만 끝!